에버그린 여성 찬양대의 귀한 찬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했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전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주 앞에 경배하며 예배하는 이런 참 귀한 은혜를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오후 시간 제32기 전도폭발 수로 예배로 저희가 다시 한번 주 앞에 나갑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주님의 피 묻은 복음만이 이 시간 우리 심령 가운데 온전히 새겨지는 그런 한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12 제자들을 파송을 하고 계십니다. 복음 사역을 위임하십니다. 주님께서 지금까지 홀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복음을 증거하셨던 이 귀한 사역을 이제 오늘 9장에 보니까 12 제자들에게 이것을 일임하시고 그들을 보내십니다. 일명 파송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절에서 2절까지 보면 예수님께서 그냥 파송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두 가지를 주시죠. 무엇을 주시냐? 권위 그리고 권능, 능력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위와 능력을 주시며 이 복음 사명을 감당하라고 이것을 위임하시고 보내시고 계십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권위는 예수님의 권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들에게 예수님만 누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하나님의 본체 되시는, 즉 하나님의 그러한 권위를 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을 가지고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라 보내고 계십니다. 즉 이들이 전하는 그 메시지를 들으면 결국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전하시는 메시지를 듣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대신하여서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참 놀라운 권위를 부여받습니다. 그리고 또한 복음을 전하는 권위를 부여받은 제자들은 그 권위를 또한 실행할 수 있는 권능까지 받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능력으로 나타나는데 그 능력이 어떤 능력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할 때에 병든 사람을 고치고 귀신 들린 자를 내어쫓는 그런 신유의 은사, 놀라운 은사, 그런 능력을 더불어 함께 주십니다. 치유의 사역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역할을 감당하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 치유 사역을 통해서 주님께로 받은 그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에 대한 그러한 증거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받고 이들은 보냄을 받습니다.
3절, 4절, 5절에 보면 이 보내심을 위한 준비가 나오는데요. 아주 준비가 간단합니다. 3절에 보시면 아무것도 소유하지 말라고 하시죠. 무엇인가를 보관할 수 있는 주머니, 양식을 살 수 있는 돈, 여분의 옷, 심지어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지팡이까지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아주 단순하게 갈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또 4절에 보시면 숙소로 한 집이 정해지면 더 좋은 곳이 생겨도 그냥 옮기지 말고 자기 편의를 위해 옮기지 말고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곳에 머물러 있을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에 전념하라는 것인데요. 이 사명에 전념하면서 그 사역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6절에 보면 이제 제자들의 이제 그 복음 사역을 위임받고 준비를 하고 나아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 결과를 기록합니다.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결국 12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메시지, 이 복음이 온 지역에 선포되는 이 귀한 사역을 이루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 귀한 사명을 위임받았습니다. 이제까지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종종 따라다니기만 했습니다. 예수님 뒤를 따라다니면 참 신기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참 눈으로 볼 때도 믿기지 않은 놀라운 일들이 눈앞에서 딱 일어날 때마다 입이 쫙쫙 벌어지고요. 우리가 이분을 따르길 잘했다. 그죠? 그냥 서로 간에 그렇지, 우리 인생에서 최고의 선택이었지 하면서 참 줄을 잘 서야 돼 하면서 예수님의 줄 뒤에 서길 잘했다면서 신기해하고 놀라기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앞에 내세우십니다. 이들을 예수님의 사역에 적극적으로 동참시키십니다. 제자들이 주님께서 주신 이 권위, 주님께서 주신 이 능력을 통해서 복음 사역을 감당할 때 예수님은 그들을 통해서 자신의 복음 사역을 확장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12 제자만 이렇게 복음 사역을 위임하시고 내보내셨습니까? 우리가 9장을 읽었는데요. 나머지 이제 10장에 가면 또 다른 70인을 세우십니다. 이 70명을 세워서 똑같이 보내십니다. 그리고 70명만 보내신 것이 아니죠. 오고 가는 세대의 모든 하나님의 자녀를 구별하여 부르시고 또한 이 귀한 주의 복음을 선포하는 이 귀한 사명을 위임해 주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주의 백성들도 주님께서 이 세상에 각자 흩어져 있는 우리의 삶의 처소에서 우리를 구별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고 우리에게 이 귀한 사역을 위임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명령하십니다. 부탁하신 것이 있습니다. 나가서 전하라. 이 귀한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주시며 이 사명을 감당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 각자의 삶의 터전에 보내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권위를 주셨죠. 우리에게도 하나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를 주시며 보내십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뭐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권위도 주시고 그 권위에 따라서 마음껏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능력도 주셨잖아요. 근데 우리에게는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며 우리가 받은 그 귀한 복음, 이 기쁜 복음을 전하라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 능력은 어디 갔나요? 제자들에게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능력을 좀 주시죠. 제자들에게 병 고치고 귀신 내어 쫓는 그런 능력을 주시며 귀한 사명을 감당케 하셨는데 우리에게도 그런 능력을 좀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니 그런 능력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믿어 구원받았으면, 그러면 뭔가 좀 내 삶에 확 달라지는 것이라도 있으면, 그런 증거라도 있으면 주님께로부터 받은 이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텐데요. 예를 들면, 아니 뭐 예수를 믿고 나면 사고치고 그렇게 골치덩어리였던 자녀가 갑자기 10등 안에 들고 전교 10등이나 뭐 1등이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팍팍 일어난다든지, 끝으로 치닫던 부부 사이가 기가 막히게 회복이 되어진다든지, 절망적이던 사업이 한순간에 술술 풀려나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주변 사람들이 아니 하루아침에 뭔가 이렇게 달라졌네요? 왜 그래요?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 눈을 감고 지극히 손을 하늘로 올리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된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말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저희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을 잘 믿게 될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런 능력을 주시며 보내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주님은 우리에게 권세만 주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권위와 능력을 주셨듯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도 주셨고 우리에게 능력도 주셨습니다. 그거 알고 계세요? 능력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니 어떤 능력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은 우리가 아까처럼 그렇게 바랬던 무슨 알라딘 램프를 싹싹 문지를 때마다 우리가 원하니까 팍팍 우리 현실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러한 능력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 말씀하신 능력은 그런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 약속하신 능력은 요한복음 4장에서 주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에 그 우물가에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생수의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이라고요? 생수의 능력이에요. 마르지 아니하는, 영원토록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생하도록 기쁨의 원천이 되신, 영생하는 그런 참 만족과 기쁨의 근원이 되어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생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주님이 말씀하신 이 생수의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여인이 곧바로 한 행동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돌아갔어요. 어디로 돌아갔습니까? 살고 있는 장소, 집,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왜 돌아갔겠습니까? 이 기쁨을 누리지 못해서, 이 기쁨을 이기지 못해서, 견디지 못해서, 이것을 나만 알고 있으면 내 심령이 불붙는 것 같아서 견딜 수가 없어서, 이 생수의 맛을 보고 나니까 이 기쁨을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감당할 수 없어서 나의 집에 있는 내 남편에게 전하고자, 나의 동네에 있는 내 집 옆에 있는 이웃에게 전하고자, 우리 마을 사람들에게 이 생수를 전해주고 싶어서 마을로 사람들에게 전도하러 들어갑니다. 그때 이 여인의 모습이 어떤지 아십니까? 이 예수님을 만나러 오기 전에 이 여인의 모습과 기쁨으로 마구 이 마을로 집으로 뛰어가는 이 여인의 모습, 달라진 것이 있습니까? 아니요, 똑같습니다. 사람들이 바라보는 이 여인의 모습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자신의 신분, 자신의 처지, 마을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그런 따위는 전혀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그런 걸 생각치 아니합니다. 그녀는 아마도 그런 것들을 잊어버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엇인가 자신을 완전히 사로잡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다름 아닌 생수의 이 능력, 예수님이 주시겠다 말씀하신 이 생수의 능력이 이 여인 가운데 완전하게 일어나면서 이 생수의 능력이 이 여인을 완전히 압도해버린 것입니다. 여인의 삶은 예수님을 만난 전과 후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만나기 전이나 예수님을 만난 후나 그 우물가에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여전히 물을 기르러 가야 됩니다. 삶이 변한 건 아닙니다. 그의 남편 역시 기대하는 만큼 변화되지 않을 것입니다. 한순간에 뭐 변화되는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녀를 힘들게 하는 가난의 문제는 여전히 내일도 그녀를 괴롭힐 것입니다. 하지만 달라진 것이 있더라면 이러한 일상의 괴로움이 여전히 계속될지라도 그것들이 이전처럼 이 여인을 결박하여서 행복과 기쁨을 빼앗아 가지는 않는다라는 사실, 그것이 달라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이 영생을 누리기 시작하면서 영원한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다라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러한 이 영원한 삶의 이 가치를 알게 되자 자기 자신, 자기 처지에 사로잡혀 있던 이 물질 세계에서 벗어나 삶의 주인이시며 마르지 아니하는 참 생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즐거워하게 된 것이죠. 이 예수님 안에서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 만족과 참 안식, 이 기쁨을 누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불행할 수밖에 없었던 이 인생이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고 영적 생명이 날마다 샘솟듯 이 넘쳐나는 이러한 큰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인생으로 변화되어서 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인생을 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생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주시겠다 했던 그 생수를 맛보았을 때 이 생수의 능력이 이 여인을 이렇게 변화시켰습니다. 이 능력이 여인을 압도하자 주님 안에 얻은 이 복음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신기한지 나만 이 생수를 맛보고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자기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생수를 맛본 사람은 주님 안에 있는 이 복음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음을 듣지 못해서 목말라 하는 이들에게 이것을 알려주고 싶고 같이 더불어 마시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게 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 그리고 우리가 경험하고 맛본 이 생수의 능력, 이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며 예수님 안에서 맛보는 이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시작한 이 기쁨, 이 기쁨이 날마다 날마다 주 안에 있으면서 배가 되고 넘쳐나고, 이것이 어제 맛봤던 행복이 오늘 더욱더 새롭고 내일 또 주 안에 있는 기쁨이 더욱더 날로 날로 샘솟듯 넘쳐나는 이 기쁨이 마르지 아니하는 주 안에 맛보는 이 생수의 능력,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며 주님은 제자를 보냈듯 우리를 보내십니다. 무엇하러 보내십니까? 이 생수의 능력, 이 생수를 맛보지 못한 이들에게 가서 전하고 같이 더불어 마시기를, 그것을 바라시면서 우리를 보내십니다.
내 자신과 처지에 사로잡혀 있던 물질계에서 벗어나 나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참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즐거워하고 행복을 느끼며 참 만족과 참 안식을 누리는 그 능력이 나를 압도하면 우리는 이 기쁨을 나 혼자만 간직하고 즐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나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세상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든지, 예수님을 믿고 난 내 삶이 세상에서 바라보는 그런 시각에 의해서 달라진 것이 없다고 비추어질지라도 내가 그 기쁨을 나 혼자만 누릴 수 없기에, 주님이 주신 기쁨을 나누지 않으면 내 심령이 불붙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기에 주님 주신 사명을 붙잡고 나가서 전하는 것입니다. 영적 생명이 날마다 샘솟듯 넘쳐나는 이 구원의 큰 기쁨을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제32기 전도폭발 이 수료 예배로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지난 3월부터 6월까지 13주에 걸쳐서 우리 32기 전도폭발 훈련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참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11분의 훈련생 여러분 참 축하를 드립니다. 한 긴 시간이셨죠? 예, 이 군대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요. 군대 가면은 시간이 참 지나가지 않지요. 그래도 국방부의 시계는 거꾸로 매달려도 지나간다고 하는데 우리 전도폭발부 그 실에 있는 그 시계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언제 이것이 끝날까 했는데 예, 금방 지나갔습니다. 아무리 시계를 멈추려고 시간은 지나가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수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든 열한분의 훈련생 여러분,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어차피 화평교회에 있으면 전도폭발을 이거 어차피 받아야 되니까 이번에 빨리 하고 끝나지, 이런 마음으로 이것을 이제 한숨 덜어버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맛본 그 기쁨과 감격의 자리에 그냥 머무르는, 그래서 그냥 모든 수고를 다 했다면서 그냥 머물러 안주하는 그런 끝이 아니라 나아가서 그 기쁨을 전함으로 적극적으로 주님의 복음 사역에 동참하기를 시작하는, 주님께로부터 받은 이 복음 증거의 사명을 살아내기 시작하는 또 다른 시작입니다. 또 다른 출발입니다. 전폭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참 많이 변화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삶을 얼마나 참 더 힘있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나가서 복음 전가를 얼마나 더 힘을 받겠습니까? 전폭 훈련을 받고 났더니 뭔가 많이 달라졌어요. 감사할 거리가 많아졌어요. 갑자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민하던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자녀의 뭔가 풀어지고, 경제 사정이 달라지고, 건강이 달라지고, 뭔가 힘들었던 것들이 활활 풀려나가는 그런 일들이 있으면 전복 훈련을 받고 은혜 받았더니 내 삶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하면서 나가서 얼마나 힘있게 더욱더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 전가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많은 변화가 있습니까? <laughs> 네, 아멘. 네, 우리 삶 가운데 많은 변화가 있죠. 예. 물론 이 전도 폭발 훈련을 받고 나도 이걸 수료한다 하더라도 우리를 괴롭히는 일상의 일들은 여전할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 여전히 그 다음 날도 그 우물에 와서 물을 길러야 하는 삶을 살아내야 하듯 우리 역시 이 전폭 훈련을 수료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일상의 것들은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일상 앞에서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모습으로 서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달라진 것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이 달라졌죠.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했습니다. 나가서 안 될 것 같았는데 또박또박 하지 못하고 앞뒤가 맞지 않고 가다 끊어지고 버벅거리면서 무언가 나의 입술을 열어서 무언가 말을 했는데 성령이 그것을 통하여 역사하시며 영혼이 하나님께로 인도함 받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현장에서 체험했습니다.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직접 경험하고 복음이 선포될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런 증거를 똑똑히 바라보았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수의 능력을 더욱더 깊이 맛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일상의 괴로움이 우리의 이 삶 가운데 여전할지라도, 일상을 살아가는데 그 일상 앞에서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존재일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만으로 깊이 만족하며 언제나 주 안에 즐겁고 언제나 나를 구원하신 주님 안에 참 만족하며 언제나 나에게 이 생수의 기쁨을 주신 주님 안에 참 평안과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세상의 자랑과 가치에 연연하지 않고 인생을 그리스도께 온전히 맡기며 주님 안에서 참 만족하며 기뻐하는 그 감사가 샘솟 넘쳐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모든 사람이 경험했던 것처럼 내 모습과 내 처지로 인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모습이 어떠하든 간에, 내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가 맛보아 나가는 그 생수의 능력이 너무나도 나를 압도해서 이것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무나도 견딜 수가 없어서 내 심령이 불붙는 것 같아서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나가서 주 안에 누린 이 기쁨, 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기쁨이 여러분들 가운데 더욱더 불을 듯 일어나는 역사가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신 이 복음 증거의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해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들을 향한 구령의 열정이 우리를 삼키는 은혜를 계속해서 우리 삶 가운데 부어주시기를 그렇게 계속해서 끼어 기도하시면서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맛본 복음의 생수의 기쁨을 전하고 싶고 같이 더불어 마시고 싶어하는 복음 증거자로서의 그 열정이 매일 매일 샘솟듯 넘쳐나는 그런 역사를 사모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11분의 훈련생 11분, 그리고 모든 화평교회 교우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이 은혜가 놀랍도록 역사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